지금 이 영상 클릭하신 분들 아마 영어 면접이 바로 코앞이실 거예요. 대본을 외웠는데 막상 입 밖으로 안 나오는 느낌. 유튜브에서 면접 예상 질문 100개 찾아보는데 오히려 더 헷갈리고 도대체 내가 잘 준비하고 있는 거? 불안한 분들 많죠? 저도 그 마음 잘 알고 있어요. Verdi English에서 수업할 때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준비는 했는데 자신이 없다예요. 근데 진짜 문제는 영어 실력이 아니라 준비 방식입니다. 보통 영어 면접 일주일 전이면 다들 이렇게 합니다. 첫 번째, 자소서랑 경력 기술서 다시 읽으면서 예상 질문 써보기. 두 번째, Tell me about yourself 이런 거 외우기. 세 번째, 유튜브로 표현 정리하고 문장 외우기. 이 세 가지 저도 예전에 취준생 때 다 해봤어요. 근데 결과요. 면접장 들어가면 전혀 다르게 느껴집니다. 면접관이 한 단어만 바꿔서 물어보면 머리가 하얘지죠. 왜 이 회사를 선택했나요? 이 회사 말고 다른 회사는 지원 안 했나요? 그 순간 외운 문장은 무너집니다. 왜냐하면 그건 시험 영어라서 그래요. 면접은 대화와 설득의 영역인데 우리는 여전히 암기와 문법으로 접근하고 있거든요. 한국식 영어 면접 대비의 가장 큰 함정은 표현 정리 중심이에요. 즉, 예쁘게 말하는 법은 알려주지만 왜 그 말을 해야 하는지는 설명 안 합니다. 그래서 문장 하나하나는 그럴듯하지만 전체 답변이 논리적으로 연결이 안 돼요. 예를 들어 제 강점은 커뮤니케이션 스킬입니다. 이건 누구나 말할 수 있어요. 하지만 글로벌 제약사 면접관이 듣고 싶은 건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 그 스킬을 발휘했나? 입니다. 그걸 STAR 구조로 설명할 줄 알아야 하죠. STAR 구조는 Situation, Task, Action, Result. 이게 바로 설득의 구조예요. 그런데 시중 학원에서는 이런 답변 구조 훈련을 거의 안 해요. 그냥 표현 외우기, 원어민 억양 따라하기로 끝나죠. 결국 면접장에선 언어는 맞는데 내용이 약한 지원자로 보입니다. 이게 바로 떨어지는 이유예요. 그래서 영어 면접 준비는 암기가 아니라 구조화 훈련으로 바꿔야 합니다. 대본을 통째로 외우는 대신 답변의 핵심 구조를 몸에 익혀야 해요. 예를 들어 이런 식이에요. 질문이 Tell me about yourself 이렇게 되어 있으면 구조는 현재, 경력 요약, 직무 연결, 회사 적합성 이런 식으로 되어야 되고요. 질문이 만약 What's your weakness? 라고 하면 구조는 솔직한 약점을 얘기를 하고 개선을 시도했고 성과로 연결한 거를 얘기해야 돼요.
이런 구조로 답하면 어떤 질문이 와도 논리적으로 즉흥 대응이 가능해집니다. 그게 바로 실천형 코칭의 핵심이에요. 그런데 다른 면접 컨설팅도 있잖아요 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맞아요. 시중에도 영어 면접 컨설팅 정말 많아요. 그런데 대부분 회화 강사 중심입니다. 즉 언어 자체에 집중하지 산업과 직무 맥락을 고려하진 않아요. 예를 들어 제약회사 면접에서 파이프라인이나 clinical trial 같은 단어를 쓸 때 그게 문법적으로 맞는지보다 그 맥락이 면접관이 듣기에 논리적인가가 중요하거든요. 이건 단순 영어 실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산업 경험이 있는 면접관 출신 코치가 아니면 절대 짚어줄 수 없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Verdi English에서는 실제 면접관의 시선으로 훈련합니다. 저희 프로그램은 제약, 바이오 산업에 특화되어 있어요. 의사, 약사, 학술 영업, 임상, 마케팅 직군까지 실제 면접관 기준으로 코칭합니다. 예를 들어 Why are you leaving your current company? 이 질문 하나에도 일반 영어 강사는 표현 교정만 해줄 거예요. 하지만 베르디에서는 이직 동기를 어떻게 구조화해야 신뢰감 있게 들리는지, 어떤 단어를 피해야 부정적 인상을 줄이는지를 실제 사례로 알려드립니다. 또 모든 세션은 스크립트랑 라이브 구조예요. 1단계는 개인이 스크립트를 작성하시고 2단계 실제 면접 시뮬레이션 하고 3단계는 녹화 영상을 제가 피드백 해드립니다. 즉 그냥 듣는 게 아니라 보면서 교정하는 실전 수업이에요. 수강생 대부분이 2에서 4주 만에 자신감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해요. 이제는 영어 면접이 아니라 프레젠테이션처럼 느껴진다. 그게 진짜 변화입니다. 실제로 이런 변화가 있었습니다. 국내 제약사 연구직에서 글로벌 바이오 기업으로 이직하신 약사님. 처음엔 I think, maybe 라고 시작하셨던 분이었어요. 근데 코칭 한 3회차쯤 되니까 답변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In my previous role, I was responsible for managing phase 3 trial communication with CROs. Throughout that, I developed strong coordination skills that I can apply in your global team. 이게 바로 전문성을 영어로 설득하는 답변이에요. 이 수준이 되면 면접관은 영어 실력보다 이 사람은 일할 수 있겠다로 판단합니다. 여러분, 이제 영어 면접 일주일 남았다고 무조건 대본 외우지 마세요. 그건 불안감을 줄이는 심리적 위로일 뿐 실제 합격에는 도움이 안 됩니다. 진짜로 중요한 건 면접관이 듣고 싶어하는 구조로 말하는 연습이에요. 그걸 실제 HR 출신 코치에게 배우는 게 Verdi English 영어 면접 컨설팅입니다. 단기간에도 가능합니다. 2에서 4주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여러분이 준비한 모든 커리어와 전문성을 영어로 제대로 설득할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면접이 임박했다면 지금 바로 Verdi English에서 진짜 면접관의 관점으로 합격 전략을 점검해 보세요. 감사합니다.